요 며칠 사이 학교도 개강을 하고 코로나 백신도 맞아 쉬면서 나름 정신이 없었네요. 그럼 오늘도 재즈노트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광문의 재즈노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까지 재즈노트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위대한 기타리스트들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장고 라인하르트, 웨스 몽고메리, 조 패스, 케니 버렐, 리 릿나워, 존 피짜렐리, 조지 벤슨, 팻 마티누, 팻 메스니 등 지금까지 정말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기타리스트와 그의 음악도 전설 중에 전설로 평가되는 뮤지션입니다. 그의 독창적이면서 서정적인 음악과 완벽한 테크닉의 따뜻함이 주는 미묘함으로 수많은 뮤지션들에게 존경을 받아왔죠. 그리고 독특한 터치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그의 현대적 사운드는 조화롭고 고급스러우며 아주 시원한 느낌으로 오늘날 수많은 기타리스트들에게 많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음악적으로 꾸준한 진화를 거듭해온 모던 재즈 기타의 전설, 짐 홀입니다. 그는 재즈 기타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세기 재즈 거장들과 함께 공연하며 재즈 역사의 한 부분을 차지하기 충분한 뮤지션입니다. 대표적으로 피아니스트 빌 에반스와 보컬 엘라 피츠제랄드, 색소폰의 소니 롤린스, 폴 데스몬드, 드럼의 치코 해밀턴, 베이스의 론 카터 등이 있죠. 그리고 그는 부드러운 톤의 매력적인 사운드와 모던한 화성적 플레이로 여타 다른 기타리스트들과 경력 초반부터 차별화되었고, 또한 팻 메스니, 빌 브리셀, 존 스코필드 같은 젊은 기타리스트들은 그를 인정하며 많은 영감을 받았죠.
그의 경력을 대략 살펴보게 되면 아주 대단한데요. 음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력 초기 짐 홀은 천구백오십오 년 미국의 위대한 드러머이자 밴드 리더 치코 해밀턴 퀸텟의 오리지널 멤버로 활동하며 음악적으로 끊임없이 발전하면서 명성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학교를 다니던 첫 학기 치코 해밀턴의 앙상블 수업을 수강 신청했었는데 건강상 이유로 그 학기부터 더 이상 티칭을 못 하셨죠. 이후 이천십삼 년도에 돌아가셔서 더 이상 배울 기회조차 사라졌던 것이 지금 생각해도 무척이나 아쉽습니다.
아무튼 그는 천구백오십칠 년 퍼시픽 레이블에서 재즈 기타라는 음반을 녹음했으며 치코 해밀턴 그룹을 떠나 색소포니스트 지미 주퍼 트리오에 합류하여 활동하였고, 천구백육십 년에 엘라 피츠제럴드와 함께 유럽과 남미 투어를 하며 자신의 기량을 발전. 남미에서 이것은 그의 보사노바 장르 음악에 큰 영향을 끼쳤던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그 후 테너 색소폰의 벤 웹스터와 함께 Ben Webster at the Renaissance, 피아노의 햄프턴 호스와 All Night Session, 테너 알토 색소폰의 주트 심스와 Two Jims and Zoot, 우리에게 잘 알려진 Take 파이브라는 곡을 작곡한 폴 데스먼드와 앤디 워홀의 커버 아트가 인상적인 Take Ten, 알토 색소폰의 리 코니츠와 You and Lee, The Lee Konitz Duet, 빌 에반스와 함께 연주한 Undercurrents까지. 와, 정말 많네요. 오늘 설명란은 음반 링크들로 가득 차 있을 것 같은데요. 모두 멋진 명반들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링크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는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육십이 년까지 소니 롤린스 퀄텟에 합류하여 최고의 명반으로 불리는 음반을 녹음하게 되죠. 바로 The Bridge입니다. 이 앨범에서 소니 롤린스의 불타오르는 색소폰 솔로와 짐 홀의 클래시컬한 기타 사운드가 최고의 interplay를 보여준다고 평가되며 상업적으로도 매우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음반은 이천십오 년 그래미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게 되죠.
그 후 그는 머브 그리핀의 티비쇼에 연주하며 마일스 데이비스와의 녹음 제안을 거절하기도 했죠. 하지만 다시 재즈 무대로 돌아와 천구백육십육 년 빌 에반스와의 두 번째 듀오 앨범 Intermodulation, 천구백칠십이 년 론 카터와 최고의 라이브 듀오 앨범 Alone Together 같은 앨범들을 녹음하며 뮤지션들과 거의 텔레파시적인 소통을 보여주는 최고의 듀오 앨범을 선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음반 중 여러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해드리는 음반 중 하나인데요. 천구백칠십오 년 발표된 그의 섹스텟 앨범, 바로 Concierto입니다. 멤버들의 라인업부터가 아주 화려한데요. 색소폰의 폴 데스몬드, 트럼펫의 쳇 베이커, 피아노의 롤랜드 한나, 베이스의 론 카터, 드럼의 스티브 게드로 구성되어 짐 홀과 함께 드림팀이라 불릴 정도죠. 평론가들은 이 앨범에서 훌륭한 그룹의 감성과 interplay를 보여주며 즉흥 연주보다는 분위기가 너무 멋진 앨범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최고의 재즈 뮤지션들이 연주한 마지막 트랙의 콘시어토 드 아랑후에즈를 들으시면 아마 예전에 방영했던 케이비에스 투 토요명화 오프닝 곡이 바로 떠오르시면서 친숙하게 다가오실 겁니다.
그 후로도 그는 꾸준한 활동을 이어나갔는데요. 크리스 포터, 빌 스튜어트와 같은 젊은 뮤지션들과 연주하며 공감대를 형성하고 웨인 쇼터, 미셸 페트루치아니와 함께 몽트레 재즈 페스티벌 연주, 존 스코필드, 팻 메스니, 존 에버크롬비와 함께 제이비씨 재즈 페스티벌에서 기타 콘서트를 주최하기도 했죠.
짐 홀에 대한 많은 연주 활동과 경력 등 소개해드릴 내용은 많지만 나머지는 기회가 되면 따로 다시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는 천구백구십 년도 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연주 스타일은 테너 색소폰 연주자들의 수많은 사운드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교육자로도 아주 유명한데요. 천구백구십 년대 자신의 재즈 기타 교본 Exploring Jazz Guitar를 발간했으며 짐 홀 역시 제가 졸업한 뉴스쿨에서도 가르쳤었죠.
아쉽게도 그는 이천십삼 년 팔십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천사 년에는 엔이에이 재즈 마스터상을 수상하며 많은 찬사를 받았지만 모든 영예에도 불구하고 그는 참 겸손했는데요. 그는 기타 플레이어 잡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악기는 나를 늘 겸손하게 만듭니다. 때로는 연습하는 동안 마치 내 기타가 오늘 넌 안되겠다 라고 말하는 것 같을 때도 많지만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습을 멈추지 않습니다.
팔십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재즈 기타리스트 짐 홀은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특유의 절제된 표현의 겸손한 마에스트로였으며 이천십이 년 십일월 런던 재즈 페스티벌에서 그는 이 자리에 서게 돼서 영광입니다. 하지만 난 그 어느 곳에서라도 기꺼이 연주할 겁니다. 라고 말해 연주를 하기도 전에 이미 관객들을 매료시켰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며 다음 이 시간에 유익한 뮤지션 및 앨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